자, 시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두 시에 사전 서버랑 캐릭터명 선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제가 방송을 조금 한 오후 한 시쯤이다. 이렇게 좀 한 시간 전에 일찍 켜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라이브 방송으로 사전 서버 이제 캐릭터 선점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그때 같이 어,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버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가장 왼쪽 위. 그냥 만약에 마족 서버, 마족 서버가 이쪽이었으면은 이스라펠을 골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약간 나는 약간 왼쪽 위가 일 서버라는 그런 약간 좀 약간 강박관념이라고 해야 되나? 고정관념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씨엘, 씨엘, 어, 천족 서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칭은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씨엘 이스라펠. 그래서 이렇게 일단 씨엘 서버로 갈 예정이고요. 제가 오늘 보려고 하는 거는 그때 이제 호법성 스킬 하이라이트 그 당일부터 이제 하루마다 올라온다고 했거든요. 내가 이걸 하루마다 쇼츠를 이제 해가지고 막 보고 싶은데 조금 보다가 좀 참은 게 한 번에 여러분들이랑 좀 몰아보면서 어 전체 캐릭터 스킬도 좀 보고, 그래서 쇼츠를 또 여기서 따와서 올릴까 하다가 참았습니다. 꾹 참고 여러분들 같이 보면서 스킬 구성, 스킬 한번 쭉 감상을 하고 스킬 구성 보면서 아, 이 직업 좋아 보이는데 이 직업 모르겠는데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 좀 얘기도 나눠보면서 어, 어떤 직업을 고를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 여러분들 같이, 여러분들도 이거 저랑 같이 보시면서 어? 나 이거 해야겠다 이렇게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호법성 먼저 보겠습니다. 호법성은 지난번에 공유가, 공개가 일 때 라방 때 됐던 캐릭이죠. 자, 호법성 먼저 보겠습니다. 타격쇠, 멸화. 일단 이펙트 위주로 볼게요. 멋있는지. 아, 근데 호법성이 확실히 꼭 쾌하다. 와, 시원하긴 해. 스킬 모아보기. 아, 진짜 호법성이 시원하긴 해.
스킬 한 번씩 볼까요? 먼저 처음에 나왔던 게 타격쇠, 대상을 공격해 기절시키고 추가 피해를 준다. 스턴기 하나 있고요. 근데 여기와 여기에 나온 스킬이 다가 아니라서 정말 일부만 공개된 거라서 우리는 정말 일부 정보만 보고 해야 돼. 실제 직업의 그 장단점은 다를 수 있어요. 쟁을 할 거냐 안 할 거냐부터 생각해야 되네요. 쟁은 당연히 하죠. 저는 피브이피 아주 재밌게 즐길 예정이고요. 피브이피도 생각하고 쟁도 생각하고 던전도 생각합니다. 일단 타격쇠, 기절, 스턴기. 아, 이렇게 꽝 찍으면서 위로 딱 올려치면서 스턴기 꽝! 그 다음에 내려 찍는 거. 그 다음에 멸화, 주변의 여러 적을 공격해 넘어뜨리는 기술. 야, 일단 공개된 두 가지, 처음 공개된 두 가지가 하나 스턴기, 하나는 넘어뜨리기, 하나는 다운기예요. 어... 근데 여러분, 아이온 원이랑 다를 수 있어요. 뭐 비슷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스킬적으로 밸런스가 다를 수 있어요. 멸화, 쾌유의 주문, 자신과 주변 파티원들의 생명력을 즉시 회복하고 특정 시간 동안 지속 회복. 그러니까 즉시 회복 플러스 추가 도트힐까지. 약간 옛날에 드루이드 좀 생각나네요. <laughs> 드루이드 재생 느낌인데 옛날에. 와우. 짠 하면은 회복, 즉시 회복도 하고 도트힐도 들어가고 요런 느낌. 일단 좀 적으면서 해볼까요? 일단은 호법성, 처음 게 뭐였죠? 스턴기, 다운기, 그 다음에 힐. 아, 처음이 타격쇠, 암격쇠였고요. 이렇게 봐야겠네요. 이건 스턴기였고 스턴기 플러스 추가 피해였고요. 수호성이 잘 어울린다고요? 저 탱커 하기 싫은데요? 그 다음에 어, 어디 갔어? 이거 멸화, 어, 다운기, 그 다음에 쾌유였나요? 쾌유의 주문, 힐, 즉시 힐 플러스 도트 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호법성 받고요. 그 다음에 다음 치유성. 아마 힐러는 제가 안 할 것 같아요. 저랑 게임 해보신 분은 알, 아시겠죠? 봅시다. 그래도 구원. 오, 모든 피해 무효화. 병력. 오, 야, 뭐야. 와, 번개 뭐야. 와우. 쾌유의 강의. 와, 이게 타격감이 제일 좋은데? 지금 일단 호법성도 좋긴 했는데 자, 먼저 구원. 스스로를 보호해 모든 피해를 무효화한다. 와, 완전 피해 면역이 되는 거야? 이게 몇 초 동안 되는 거지? 구원 일단 있고요. 치유성, 모든 피해 무효화요. 구원, 병력, 바람 속성으로 네 명에게 피해. 약간 기 모아서 전격, 전격 피해 느낌. 그리고 요게 아씨, 근데 이게 되게 기 모아가지고, 근데 원래 여러분 이렇게 기 모으는 스킬은 오래 걸리면 사실 크게 의미 없는 거 아시죠? 바로 단타로 나가야지 좋지, 이거 쓰기가 쉽지 않을 거야 아마. 쾌유의 광휘, 자신과 파티원 힐, 이렇게 요거 어 당연히 더 있죠. 이건 일부 스킬, 스킬 많아요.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치유성 봤고요. 그 다음에 탱커, 힐러 탱커, 수호성, 나포. 어, 끌어당기기 역시 탱커야. 오, 비오의 일격. 어, 멋있긴 하네. 모션이 괜찮은데? 방패 막기. 오. 아, 여러분 이게 끌고 드, 들어와서 이게 묶여있는 거 보이세요? 사슬로 여기다 다, 그러니까 묶어서 여기다 달아놔 버리네. 오, 끌어온 게 딱 끝이 아니라 여기 묶여, 묶여져 버리네. 여씨, 잠깐만. 끌어온 다음에 여기 묶여있는 거 보이시죠? 보통 이게 끌어오고 단데, 와, 이런 이펙트까지. 나포, 수호성, 탱커죠? 치유성 힐러, 수호성은 이제 뭐 탱커 느낌, 나포. 끌어당기고 속박까지. 땅에다 묶어버림. 땅에다 묶어버려. 그리고 점사. 야, 야, 이펙트가 진짜 이거, 야, 그럼 몸마다 저기 딱 묶이는 그거가 다 이펙트 다 해, 구현해 놓은 거네. 오, 야, 비오의 일격? 이거는 아, 적을 공격하면서 생명력 회복하고 회복 플러스 보호 효과까지. 보호 효과가 보호막인가? 오, 꽝 찍고 피해복도 있네요. 피해복하면서 보호 효과. 아, 쉴드 갈리네, 그지? 쉴드 이렇게, 그죠? 막이 생성돼 있네요. 와, 방패막기하고 연계기. 방패막기, 쇠약의 맹타. 뭐냐면 방패로 막고 반격으로 제압. 제압하면 아마 이게 막고 딱. 오케이. 막은 다음에 반격하는 거 요거까지 봤고요. 수호성 봤습니다. 그 다음 마도성, 마법사.
오, 저주나무. 아, 변신시킨다고? <laughs> 아, 오케이. 겨울의 속박은 주변 적에게 물속성 피해랑 둔화를 거는 광역기술. 자, 마도성, 법사, 겨울의 속박, 겨울의 환영. 연속기네요. 주변, 그러니까 물속성 광역 플러스 둔화. 아, 이렇게 여기 고리가 생기는구나. 오, 야, 근데 이펙트 멋있다. 봐봐, 이거 저주나무 보세요. 얘가 적을 나무로 변신시켜서 불내성을 낮춘대요. 얘가 나무로 변해. 그러니까 이거네. 나무로 변신시킨 다음에 불내성 낮추고 화염 피해. 방금 화염 들어가지 이제. 이렇잖아. 어, 저주나무. 아, 재우는 거야? 아, 진짜 이게 아이온 원에서도 있었나 보네요. 어, 수면시키면서 불 맞으면 바로 깨어나는 거야? 어, 정령은 변신시키면 굴러간다? 아, 그래. 하나 더 뭐였죠? 지옥의 화염. 오, 차징에 따라서 증가하는 불속성 공격. 차징했다가 빵! 아, 이런 느낌. 약간 불속성, 그러니까 물속성도 있고 광역 있고, 그 다음에 나무로 변신시켜서 불내성 낮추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불기술도 있고 불속성도 있고. 지옥의 화염. 차징기, 차징에 따라 피해 증가하는 불속성 공격. 나중에 쫙 넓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적느라고. 마도성 받고요. 그 다음에 검성. 검성. 오, 대검이네. 오, 뭐야? 아니, 칼로 뒤로. 오이, 뭐야? <laughs> 야, 저 큰, 큰 몸이 죽게 되네. 오, 검기. 검기 못 참는데. 오, 검기 있고. 야, 잠깐만. 어씨, <laughs> 존나 오케이한데? <laughs> 속박도 있고, 잠깐만. 아, 이거 너무 후드로 패는 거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야, 뒤로 쾅쾅 뭐 이거. 아, 잠시만요. 꽝 하고, 아, 위로 딱 올린다. 아, 유린, 유린한다. 이게 보니까 앞에 얘를 찍어가지고 뒤로 찍었다가 앞으로 찍는 게 유린의 검이고, 그 다음에 공중결박 하는, 하는 거야. 쾅쾅 유린의 검을 찍고 공중결박 연속기로. <laughs> <laughs> 아, 개웃기네. 검성은 약간 대검이라고 봐야 되나요? 이게? 유린의 검, 공중결박. 뒤로, 잠깐만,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 스킬 설명을. 몹을 뒤로, 몹을 찍어서 뒤로, 뒤로 찍고 앞으로 찍고, 뭐지? 몹을 검으로 찍어서 해야 되나? 어, 맞잖아 이거. 뭐 뒤로 찍고 앞으로 찍고 공중의 결박. 아, 이거 너무 웃기네. 뚜시! 뚜시! 올리고. 아, 그러니까 쓰러진 상태에서 공중 결박을 쓸 수 있나 보다, 그지? 공중 결박 약간 어퍼 느낌으로 다운된 상태한테 쓸 수 있나 보다, 그지? 유린의 검으로 다운시키고 공중 결박으로 위로 띄우면서 어, 아, 네, 잠깐만. 그 다음에 칼날 날리기. 아, 이것도 멋있어요. 칼날 화무. 아, 검기이고 검기 날리기, 반각, 방어력 약화, 디버프까지. 아, 그러면 멀리서 이거를 날린 다음에 일로 끌고 온 다음에 검기로 날리면 얘네가 달려올 거 아니야. 근데 방어력 약화시키니까 오면은 이제 때려잡으면 되는 거네. 그지? 어, 원거리 기술이 있네. 생각해보면. 그러면 분노의 파동 넘어뜨리는 거 꽝. 아씨, 검성 멋있는데? 아씨, 검성? 검성 멋있는데? 시원한데? 근데 이게 쟁할 때는 너무, 아, 모르겠다. 검기 뚱뚱 올리고 속박하고. 아, 이게 너무 재밌어. 또 다운시키고 검기로 한 다음에 오면은 찍어서 뒤로 팼다가 앞으로 팼다가 공중으로 띄우고 마저 후드로 패고 뚜시 다시 찍어 내리고. 야, 이거 아, 검성 좀 땡기는데. 야, 일단 검성 별표 하나 치고 검성 좀 땡겨. 정령성. 오, 소환정령. 오, 오, 야, 이펙트가 괜찮은데? 지금까지 중에서 이펙트 제일 멋있는데? 스킬을 다 공개하진 않겠죠? 아무래도. 야, 정령성이 제일 멋있는데 지금까지는? 어, 스킬 화려함은 정, 정령성이 제일 멋있는데? 아, 근데 정령성 나 이런 거 별로 원래 안 하긴 하는데. 협공, 파멸의 공세. 어, 제일 화려한데? 소환 정령이 함께 적을 덮쳐 피해를 줌. 와씨, 불정령이구나 방금은. 고대의 정령. 직선산의 적들에게 피해를 가한다. 와, 번개 레이저 뭔데? 아, 야, 정령. 아, 정령 멋있는데? 어, 정령성 멋있는데? 아, 절규. 와하. 주변 적 피해 플러스 공포. 오. 아니 이게 어, 야, 정령성이 제일 화려하다 지금까지 봤을 때는. 근데 아직 여러분 스킬이 다 공개된 게 아니라서 좀 봐야 돼요. 궁성, 검성, 수호성이 세 캐릭이 메인이야. 일단 정령성 봤고요. 자, 살성. 지난번에 그 라이브 방송 때 한번 공개되긴 했었죠.
오, 야, 암습. 야, 암습 모션 뭐야? 오. 아니, 진짜 다이나믹한데? 오! 뭐야, 이거? 오씨! 이 간지 뭐야? 어? 존나 멋있는데? 까리한데? 오, 잠깐만. 야, 근데 저거를 저거 근데 쟁할 때 안 쓰겠죠? 아, 여기다 딱 스턴 걸어놓고 가는구나. 그지? 뭐 씨씨기 걸어놓고 딱 들어가네. 어, 멋있는데? 어, 잠깐만. 내가 또 와우에서 도적 좀 해봤거든요? 와우에서 내가 안 한 게 없긴 한데, 내가 옛날에 화심 갈 때도 도, 도, 도적 좀 하고. 근데 아, 도적으로 피브이피는 좀 못하긴 했어. 소환술사? 어, 정령 소환술사? 이런 느낌? 제 나름대로 느낌을 그냥 적어놓는 겁니다. 암습. 아, 살성도 재밌어 보이는데. 기절시킴. 아. 어, 진짜 잠깐만. 아, 멋인데? 잠깐만. 어, 암습. 아니, 모션이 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맹수의 포효, 문양 폭발. 적에게 문양색이고 폭발. 큰 피해와 함께 기절 유발. 여기도 기절이 있어요. 역시 살성인가요? 이렇게 기절시켜 놓고 이걸로 문양 폭발로 기절시켜 놓은 다음에, 와씨, <laughs> 야, 나선백이 존나 간지야. 이게 이거도 기절이야? <laughs> 모션 간지 써놔. 아, 잠깐만. 별표 하나 더. 살성 별표. 야, 암습 도적 뭐냐? 살성이지. 뭐, <laughs> 왜 암습이야? 살성 도적. 어. 오, 잠깐만. 이게 스킬이 좀 멋있어요. 나선배기도 멋있고. 어, 야, 이거. 어씨. 아니, 준비 자세랑 달려가는 모션 뭐야? 이게 공격 속도가 스킬 속도 빨라지면 이게 윙 팍 바로 가겠죠? 이게 스킬 속도가 느린 상황이라 지난번에 보여줬을 때, 그 라이브 때 호법성 보여줄 때 있잖아. 그거 처음에 너무 빨라가지고 약간 딥 버프 줄인 다음에 했었잖아요. 그럼 이게 지금 느려서 조금 실 사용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는데, 스킬 사용 속도가 빨라진다면, 준비 자세 딱 하고 바로 날아간다면, 윙, 지금 되게 좀 느리거든? 윙, 슝, 팍 이거거든? 윙, 팍 이렇게 날아간다면, 오, 오케이. 일단 살성 한번 봤고요. 사정거리가 생각보다 짧다. 어, 모바일 피씨 다 되는데 아마 피씨 퍼스트로 보시면 돼요. 모바일에선 사실상 풀수동이라 쉽지 않을 겁니다. 자, 마지막 궁성. 제가 원래 처음에 궁성 봤을 때 궁성 해보고 싶거든? 궁성 한번 볼게요.
야, 시원한데? 야, 요 근래에 본 게임 중에 활 모션이 제일 자연스럽다. 활 발사하는 모션이, 오! 제일 자연스러워. 무빙 샷도 되고. 아, 궁성할까? 아씨, 이거 고민되는데? 너무 고민되는데? 음, 너무 고민이 됩니다. 궁성이 피브이피 할 때 제일 재밌었어요. 궁성은 템이 좋아야 돼. 어설프게 하면 안 되는 캐릭. 저 어설프게 할 생각 없어요. 일단 저는 다 제대로 갈 겁니다. 하게 되면. 자, 궁성 여덟 번째. 속사. 아, 시원하네. 지정한 적과 주변 적까지들을 빠르게 공격. 아, 광역 되는 거네. 우다다 쏘는 거네. 아, 좋은데? 아, 경직이 있네. 올가미 화살. 속도 늦추는 거. 올가미 깔고 속사로 받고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느려지네. 그리폰 화살. 그리폰이 날아가면서 아, 적들을 꿰뚫는다. 아, 아, 야, 근데 모션이 궁성도 좋아. 아, 재밌어 보여. 아, 궁성은 스킬 한 쿨이면 다 죽일 수 있음. 제가 지금 일단은 아, 고민되는데 일단은 쭉 봤을 때 잠깐만, 지금 내가 궁성 보면서 생각하는 게, 자, 보자. 무빙 샷이 된다? 그럼 원거리를 안 할 이유가 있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확 드네 갑자기. 제가 고민하는 건 제 고려상, 제가 저의 고려상 피브이피 할 거임, 떼쟁 당연히 할 거임, 천족 마족 싸움 해야지, 그죠? 피브이이 레이드 도 할 거임. 뭐 다 다 할 건데? 잠깐만. 아, 다 할 건데? 어... 고민되네. 네, 뒤로 움직이면 무빙 돼요. 무빙 샷 되는데 이제 특정 스킬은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아, 기 모아서 쓰는 거 안 되는 게 있어요. 어. 어비스를 생각했을 때는, 떼쟁을 생각했을 때는 원거리겠지? 나 진짜 약간 아, 제일 활? 제일 검? 제일 아 제일 활? 레골라스? 떼쟁 때 가장 쾌감 있는 게 검성이라고요? 근데 근데 검성은 내가 예전에 티엘을 해봤, 해봐서 이제 그때 느꼈던 거는 뭐냐면, 근접 캐릭은 전쟁할 때 한 번 받고 죽어야 돼. 적진 한가운데로 뛰어들어서 광역기 돌리고 바로 죽어. 그러니까 그 쾌감은 지려. 들어가서 확 그냥 해가지고 어? 우두두 그냥 때렸을 때 기분은 좋은데 그 다음에 죽어서 바로 끝나. 그 다음 그 주변이 나를 따다다닥 치기 때문에 아이온은 마도 궁성 먼저 죽입니다. 그거는 이제 그거 아닐까요? 도적들이 이제 파고들어가지고 뒤, 뒤에서 따겠지. 근데 궁성도 은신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궁성도 은신이 있다 그랬어. 여러분 정했습니다. 일단 일단 지금 현재 제 상황으로는 지금 정했어요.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궁성 갑니다. 아, 단 바뀔 수도 있음. 아, 궁성 갑니다. 일단 궁성 가고 부캐로 뭐 정령성도 키워보고 부캐로 많이 키워보자. 궁성 갑니다. 검성이 맞다고? 아이씨. 아 근데 안돼. 날렵한 나 이거 하고 싶어. 이 날렵한 거 내가 처음에 꽂힌 게 또 궁성이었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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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궁성 갑니다. 궁성. 아 이 날렵한 이 두두두둥 두둥 두두두둥 이게 재밌어 보여. 천족 궁성 갑니다. 제가 다 마족 다 쓸어버리고 <laughs> 쓸어버리고 마족 딱대 어비스에서 쓸어버리겠습니다. 이거요? 십일월이요. <laughs> 한 달 남았어요. 십일월 십구일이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십일월 십구일이거든요. 이게 아마 십구일 공공시라서 일단 내가 일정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여러가지 적어놨는데 아이온 투, 아 사전 다운로드가 십육일이에요. 그러니까 보이세요? 아이온 투 서버 캐릭명 사전 선점이 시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 오후 두 시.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에 여러분들이랑 방송 켜고 낮에 어, 일찍 켜가지고 같이 어, 다 같이 선점하고 씨엘 서버 천족, 그 다음에 한 달 뒤 십일월 십육일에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십구일 아이온 투 드디어 오픈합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 십구일이 뭐 십구일 날 하는 게 아니라 십팔일 밤입니다. 그러니까 화요일 밤이에요. 십팔일 밤 열두 시입니다. 십구일 공공 시. 그래서 십팔일에서 십구일 넘어가는 화요일 밤이기 때문에 이때 같이 오픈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컨트롤로 승부한다. 궁성 갑니다. 일단 부캐로 다른 것도 해볼게요. 근데 내가 딱 보니까 왜 궁성을 골랐냐면 검성 이거 뚝배기 깨는 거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스킬은 뭐냐면 이거예요. 검성 스킬인데 이거 이거 뒤로 꽂은 다음에 뒤로 앞으로 이거 <laughs> 제일 시원해 보이거든요. 뚜시뚜시. 근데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드네. 검기도 멋있긴 한데 조금 답답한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날렵한 궁성으로 시원하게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방송적으로 뒤에서 한 놈씩 죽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검성 만나면 발목 잡기 맞고 죽거나 칼날 날리기에 넘어져 죽거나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도 있죠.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다. 이거 시원해. 그렇지, 이 맛인 것 같아. 근데 살성도 나선백 이거 간지 장난 아니거든요. 아, 이거도 멋있긴 한데 아, 재밌겠다. 자, 일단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있거든요. 아직까지. 일단 현재 마음으로서는 궁성에 제가 처음 딱 봤을 때 꽂힌, 라이브 방송, 방송 봤을 때 꽂힌 궁성. 그러니까 원거리가 타격감이 이렇게 좋기가 쉽지가 않아. 원거리 타격감이 이 정도 된, 되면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궁성할 거고 활피단 모집합니다. <laughs> 저랑 같이 활피단 어, 모집합니다. 마족 잡으실 분. 어, 자, 오늘 이렇게 한번 봤고요. 아마 여러가지 직업 좀 특성이 있는데 일단 나온 스킬들은, 공개된 스킬들은 일단은 쇼츠로는 세 개씩밖에 없어요. 이거 말고도 스킬이 많을 겁니다. 요거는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고, 뭐 아이온 투 정보를 아시는 분들은, 아이온 원을 해봤던 분들은 그냥 참고 정도로 이전 지식도 섞어서 어, 본인이 어떤 직업 할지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에 낮에 캐릭터 서버 선점할 때, 캐릭터 선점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아이온 투 직업 그리고 서버, 저는 씨엘 서버로 갑니다. 어, 천족 일 섭 씨엘 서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디냐면은 어디 갔어? 어, 아, 여기입니다. 천족 왼쪽 제일 위에 좌측 최상단, 어, 좌측, 좌측 최상단 씨엘 서버, 천족 서버. 매칭은 씨엘 대 이스라펠이 될 거예요. 될 거예요. 마족 서버는. 그래서 딱 씨엘 두 글자 딱 깔끔하잖아. 그리고 제일 왼쪽에 위 일 섭. 잘 싸워봅시다. 마음 바뀌면 씨엘로 와. 어, 같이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또 어, 마음 바뀌면 이렇게 됩니다. 씨엘 대 이스라펠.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일단은 지금 선택으로는 궁성 예정입니다. 궁성에서 멀리서 시원하게 어, 여태껏 게임에서 그 엠엠오알피지에서 보지 못했던 타격감으로, 아, 활이 이 정도 타격감이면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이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또 아이온투는 목요일 두 시 선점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어, 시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하기 때문에 요 전에 방송 켜가지고 목요일에 같이 여러분이랑 선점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yeah. Um, we've been through the long way, still standing tall. Fought the shadows, laughed at every fall.